さっきソウルやらしたね。じゅういちど。
うん。
すごい。カットですか今回。
そう。
試しです。
うん。あ、おいで。そこ決めてきな。そこ決めてきな。
<laughs> 귀여워. 잘 잤어?
よかったね。
<laughs> 정신. 日本だよ、日本。일본。じゃな。起きたら日本だったね。
りんちゃんどこや。
あららら。
<laughs>
ああ、怖い怖い。
엄마, 나 도라에몽 보고 있었어.
ああ、 怖い怖い。
나 도라에몽 투 보고 있었어. 그래?
리안아, 리안아, 여기 구독자 보고 인사 한번 해줘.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렇게 인사 좀.
그럼 뭐야?
아, 너가 편하게 하면 그래, 그렇게 해요. 안녕하세요.
여기 선생님이 오늘 안 왔더라고.
아, 그래.
어.
리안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ラジオ体操。
似てるね。韓国もやっぱり日本のが来たんだね。
길쭉하다, 엄마.
이걸 오랜만에 먹습니다.
네, 네.
아들 하나.
開けてあげよう か。
아, 이 연기 에이아이 이거.
スプーンあるよ、そこに。
사랑이도 하나. 아우, 이뻐라.
미안노.
ほら、 はい、どうぞ。
리안 여기 먹어봐.
開け、開けて。
응.
어디 웃기지?
먹어봐봐.
うん。
너네 먹어봐.
どう？
어때?
음! 차갑고 맛있어.
맛있어? 사랑 어때?
食べてって、食べてって。
차갑고 맛있어? 왜 가면 힘이 없을까? 어, 어.
おいおいおい。
내 힘이 있단 말이야.
그치. 이거 맛있지? 아빠 이거 되게 좋아해.
これ？
또야.
음, 이거 맛있더라고.
왜?
아빠 이거 완전히 빠졌어 이거.
うん。あ、車の鍵持ったらね、パパが。
진짜 와?
あ、銀ちゃんねんねしてるから。
우지대?
うん、うちで。
남매!
<laughs>
見て、ほら見て、黒いカラスがいっぱい見て、ほら。
와, 本当だ. 갑시다. 온천 출발. <laughs> 오랜만에 왔네요.
네, 네, 선생님.
<laughs> 네, 네, 아빠 이래.
네, 네, 아빠.
오늘은 온천에 갑니다.
네, 네. 저번에 갔던 데다.
아니, 다른 곳으로 가요.
엄마.
오, 넓다. 리아나, 사진 한번 찍자. 야, 봐봐.
도라에몽이요?
어. <laughs> 귀여워.
아빠, 도라에몽 내일 만나자.
이거 봐, 얼마나 착한지 알아, 우리 아들이.
응?
리아나.
기분이 좋아. 새로운 옷이 있어서. 아빠, 너 어디 간 거지? 아빠 어디 간 거야?
이제 교실로 들어가는 거지.
저기?
음.
어디가?
응?
누가 들어갔는데?
와, 봐라야. 후지산 저기 바로 보이는 앞에 있는 학교다.
어, 같이 찍어.
어, 건너자. 사랑.
네,
사랑. 사랑 어디 있었어?
음,
찾았잖아.
음,
냥. 냥, 냥. <laughs> 사랑이 보자. 냥, 냥. 낙타. 낙타, 낙타. 어, 스포피아 오랜만이네.
잡아준.
어디 갔지? 리안상 어디 갔지?
안녕.
아, 여기 있었네. 어우, 마네킹인 줄 알았네. 리안아, 사랑이 어디 갔지?
저기 다리 움직여.
<laughs> 네, 소연나는 못했다. 대인삼 있다. <laughs> 사랑이가 요걸 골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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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골라주더니 가만둬.
어어, 조심하세요.
이제 내 또야.
<laughs> 가자. 사랑이 그걸로 해.
나 이게 더 멋. 어, 파스타다.
멋있다. 와, 대박. 시마무라라 버스에.
저 여기 있어.
와, 진짜 크다.
오빠, 이제 시간이야.
와, 여기 장난감 있네, 리아나, 사랑아.
맞아? 이제 애기가 밥 먹을 시간이잖아.
와, 좋다. 잘 해놨다.
당겨.
아빠.
리안아, 너 이거 옛날에 있었어, 집에. 조금 틀리다, 근데 색깔이. 기억 안 나지?
아빠, 봐봐. 아빠 할아버지 조자리.
어.
애기야, 쭉쭉 없다, 쭉쭉.
さあ、今履いてたじゃん。さそれもう一個もひゃくごじゅうがあるの。
근데
우와.
어, 점으로 어, 사람 나온다. 응, 하라.
아빠, 아빠, 여기로 올라갈 거야?
왜 울어? 응. 아닌 것 같아.
여기로 올라갈 거야? 어디로 올라가려고 지금?
これはだから、えっと、にじゅういちじになったら、くじになったら鍵を借りに来れば、もう貸すから、あの、じゅういちじまで。
今、今選んどくんですか？後でじゃなくて今？
違う、俺は特大だから。
あ、特大だから。
特大だから。そうだよ、払ってこの前とするね。
아빠 자자.
리아나, 바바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리가또.
아빠 고맙습니다. 아빠 아리가또. 이제 자자.
가자, 일로 와.
うん。幅の間隔が広いもんね。待って。わかんないけど、ちょっと見てみて。
오, 入り口がこうなってるんだ。
우와.
리안이 열어줘.
우와.
우와!
우와, 봐봐.
はい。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겠다.
먹을 수 있겠다.
どっちがどっちだか、そっちも開けてみるね。
우와. 아빠 잠바. 엄마 잠바 걸어줘, 내 잠바. 엄마, 양말.
뷰가 멋지다. 어, 나 뷰가 こんなかっこいいのはなかなかないじゃん。超かっこいい。 맞아, 맞아. 아이샤, 까줄게, 사랑.
같이 놀자, 사라.
이한이가 좀 찍어줘, 여기 영상. 사랑이 까는 거. 이 가리면 안 되지, 손을.
미안.
어.
이제 영상 찍, 이제 영, 이제 영상 찍어도 되니?
어, 꺼도 돼. 영상 꺼도 되니겠지.
영상 꺼도 되니?
어, 꺼도 돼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우와.
여기 걸렸어요.
그래요?
네네.
어, 그럼 됐다. 미안해.
리안아, 찍어줘서 고마워.
응.
응. 이제 가지고 놀아.
응.
리안아, 이거는, 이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준 거야.
저는
고맙습니다. 여기 보고 한번 해줘.
고맙습니다.
사랑해도. 여기 한번 봐고 해줘, 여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 아,
<laughs> 누워서 절받기다. <laughs> 아, 아이스크림 한번 뭔지 보고. 이거 뭐야? 우와, 신기하다. 처음 보는 거야.
이거 내가 먹고 싶어서 산 거야.
サラ
진짜? 맛있어?
응, 고마워.
진짜? <laughs> 이, 이 A, 이 에이아이 같은 이라고.
우와.
できてさ、
퓨어 밀크.
どこに？
우와, 맛있겠다, 사랑아.
探しに行った。ゲームセンターにある。
うん。
사이, 맛있게 먹어.
これわ さび味で美味しいよ。
うん。
에...
いや、엄마도 줘.
아니, 장난치지 말고.
座敷 わらしみたい。
아니, 쪽 보여줘봐봐. 뒤로 좀만 가봐봐. 리안아. 어디 보여줘. 우와, 리안아, 멋있다.
어?
가자.
<laughs>
<laughs> 좋아? 야, 팬티 보이잖아. 창피하네.
미안.
<laughs> 아빠도 지금 팬티밖에 안 입었지.
아빠는?
아빠 이거 가렸잖아, 이렇게. 우리가 있는 데가, 와, 여기야, 여기.
어, 아빠, 아빠, 아빠 엉숭이가 바다에 빠졌어.
어, 오. <laughs> 그러네. 리아, 이거 서봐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왜?
오, 멋있다. 오케이, 갑시다.
못하는 거, 못하는 거 같은데.
아빠 처음 봤어, 여기. 그러게. 아, 돈을 받네, 따로. 대박, 빠찡코 같은 거 있어. 어, 아빠, 아빠 따라와, 이제. 일본에서 인기 중인 아이스크림. 판매 중.
아빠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인가 봐.
어디?
응, 맨.
왜? 여기?
아, 아빠도 잘 몰라서 긴장된다, 야. <laughs>
여긴가?
봐봐, 누구야?
どうだった？
よかったです。
本当。
예.
얘 이빠야.
ああ、よかったね。
예, やっぱやったね。
いい子だ。
네.
あらら。
かわいい。ね。
おお、びっくりした。ほら、これ。
足を真似をしてこう、こう、こう。
あー、ほんとだ。真似してる足も。
ねえ。なおちゃん、こう見て、この足を。かわいいね。
うんうん。
かわいいよ。
봐봐, 엄마를 봐봐. 엄마, 이거 밥이 이거 얘랑 같이 가도 되니?
うん。
밥 먹기 전에?
よし。
ダメだけど、ちょっと
예.
早く聞いて、閉めちゃうよ。
지지 靴ちっちゃい。
本当だ。後で持ってって朝のご飯の時に持てば。
いらっしゃいませ。ご夕食券とお時間の入ったカードにまいお願いいたします。はい。
어?
응, 응, 하,
사라, 다시 한번 불러줄래?
아니?
아하, 일본어 왜 이렇게 잘해? 일본 와서. 사라, 일본어가 많이 늘었네.
음, 아, 루, 맘마라, 지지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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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마지미나.
사라 뭐 먹어? 맛있게 드세요. 리안이 뭐 먹어요?
사랑이 똑같은 거야.
진짜요? 맛있게 드세요. 근데 건배해야죠.
네?
네. 아빠는요?
아빠, 아빠,
우와, 이렇게 먹어요.
まこちゃん。
엄마도.
うん、よかったね。パパすごいね、炭水化物ばっ
아, 아빠 손 닦아줘.
어, 알았어.
어, 빡가입니다. 빠바바, 빠바바, 뭐야, 이거?
맛있게 드세요.
この、これが美味しい。チキンのこれが。
아, ママパパ写真撮ってあげますよ。 사랑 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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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パパも。
パパも. 하나, 둘, 셋. 김치.
あの顔は。
오케이.
그래.
와, 사랑 진짜 잘 먹네. 리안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진짜 리안이. 뭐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응?
네.
이거 뭔지 알아? 맥주. 맥주 술. レモンサワーハイボールはこちら。赤ワイン、白ワイン。うわ、すごい。何これ。わ。日本酒。これは。
け熱燗もあるって。
あ、熱か。わあ、一回飲みたいね。そうだね。
カレーの
어디가?
나도 같이 타.
알았어, 일로 와.
내가 운전할게.
아니, 절로 와야지, 그러면. 리안 달려! 오빠 달려! 우와! 우와, 수고.
나 요리에 가게.
알았어. 아,
아빠, 아빠.
앉아?
어, 나 이제 나 요리.
너는 어디 앉아? 그렇지?
아빠 이도 해.
알았어, 잘 붙어.
둘, 나가, 나 아빠 이도 해. 어떻게 예쁘다.
<laughs>
이도라, 이도라.
일어나.
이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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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도라, 시베니, 이도라지, 와우.
이겨. <laughs> 아, 여기까지 안 오네. 아!
내가, 내가, 내가 사랑을 도와줬지롱.
사랑이가 이겼다. 그랬구나. 잘했네. 가자. 그거 놓고 가야지, 이 사람아. 어. 이거, 이, 이거 사고 싶다. 팔면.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슬리퍼가?
맞아. 귀여운 거야.
사랑이 좀 크다.
밑에서 마마, 마마, 마마가 밑에서 줬거든. 여기에서 줬거든.
아, 여기서? 너무 귀엽다.
아빠, 마마도 이도 예쁘게 해줬어.
아. 어, 엄마가 진짜 봤네. 우유 있네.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우유.
어, 그러네.
어, 사자. 그래서 먹자. 같이 먹자, 넷이서.
이게 내 거야. 아빠, 이거 사진 찍어.
오! 바로 나와. 대박. 뭐 있을 줄 알았어, 아빠.
아니, 미안해, 얼굴 보면 안.
사랑. 사랑 뭐하니? 일로 와. 아빠 먹어볼게.
마!
가죠?
응.
어, 맛있다. 응, 오이시. 사랑, 이안아, 이거 맛있다.
왜? 음, 차갑고 맛있어?
차갑고 맛있어.
나도 한 입 먹을게. 나도 차갑지 마.
어, 이거 맛있다, 진짜. 아빠 혼자 하나 먹겠는데? 이거는 맛있다, 진짜.
어, 정말 차갑고 맛있네.
대박. 엄마 덕분에 이 맛있는 거 먹었네.
맞죠?
에,
이거는 조금 아쉽군.
연주 높다. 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우 좋아하세요.
어머!
어. 와, 밥 봐봐. 이거 건배.
네.
다시 이타다키마스.
나기마스.
맛있게 드세요.
네.